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오랜만에 뵙습니다.
정말 오랜만인데 그간 어떻게 지내셨나요?
네. 그간 거진 한 이 년 좀 넘었죠? 이 년 좀 넘을 동안에 부산에 자그마하게 절 하나 인수를 해갖고 거기 신경 쓰고 쓰느냐고 한 지금 여러분들을 좀 못 뵙고 이제 좀 안정이 되고 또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이렇게 찾아뵙게 됐고요. 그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또 다시 이제 또 여러분들하고 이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.
선생님께는 이 절이랑은 좀 깊은 어떤 관계가 있나 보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예. 예전에도 제가 스님의 길을 갔었기 때문에 뭐 그거를 배제를 할 수가 없고, 이제 스님 길도 같이 가면서 이 무속길도 같이 가면서 어떻게 보면 병행을 한다고 해야 되죠. 예. 꿈을 이뤘다, 이제 뭐 이렇다고 봐야죠. 예.
어,
지금부터 이제 더 이렇게 넓혀야 되고 더 이렇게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하나를 갖다가 더 저질렀다고 봐야 되죠.
지금 여기는 서울시 강남구이거든요.
네네.
그럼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?
그렇죠. 이게 서울, 서울에 이제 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또 손님들도 계시고 하니까 이제 겸사겸사 해갖고 서울에다가 이제 사무실 겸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 갖고서 이제 서울에 있는 손님들, 손님들 또 상담하고 또 서울에 일이 있으면 또 일도 해야 되고 그래서 겸사겸사 이렇게 부랴부랴 이제 아주 급하게 서울에다 사무실을 하나 냈죠. 아무튼, 음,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찾아뵀어야 되는데 좀 시간이 조금 많이 이렇게 걸려갖고 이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찾아뵙고, 어, 자주 이렇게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